자, 두 수열 AN, BN에 대하여 다음이고 다음일 때 이것의 극한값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푸신 분들 계실 거예요. 마이너스 2an 플러스 4는 0. 그러면 마이너스 2an은 마이너스 4니까 an이 2다. An이 2면은 2an은 4가 되겠죠. 그럼 4에서 bn 뺐는데 0이 됐다라는 거는 bn 또 4겠구나. 그러면 bn은 4고 an은 2니까 약분해서 극한값은 2분의 1이다. 요렇게 해서 이제 푸신 분들은 아마 영상을 안 보고 계시겠죠. 왜? 맞췄으니까. 그럼 이렇게 그냥 풀면 돼요? 네, 이렇게 풀면 돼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방법은 편법이라는 거. 그래서 서술형에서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서술형에서 사용하시게 되면은 답점수만 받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술형 준비는 따로 하시되 요 문제는 객관식에서 출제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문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편법 진행도 사실 하실 수 있어야 돼. 시험을 위해서. 하지만 서술형은 따로 준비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